소고기다 맛있겠다.
아래밖에 자리가 없어요.
당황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다른 거 먹고 싶다고 하자. 아니야, 집에 문을 안 잠그고 왔다고 할까? 그래, 여기 사장님 인상이 마음에 안 든다 하자.
오빠, 뭐해? 오빠, 백칠십오라며.
백칠십오 맞지. 깔창 끼고. 정확히는 백칠십오 점 팔. 반올림하면 육, 육, 육.
아, 됐어. 키높이 깔창이라니.
유나야!
오빠, 나는 오빠가 건강했으면 좋겠어. 키높이와 건강을 한 번에. 건강한 깔창 헬스풋. 바로 걷는 남자가 멋있다고. 이십만 개나 팔렸는데 오빠가 몰라서 나 화났잖아.
유나야, 고마워.
헬스풋 건강한 깔창.